제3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를 묵상하면서 바른 복음과 다른 복음의 충돌을 계속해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00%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도덕적 노력이나 율법을 그만 의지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은혜를 믿고 의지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은혜가 아니고서는 자기 행위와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3장으로 넘어가면서 사도 바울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임을 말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이제까지 갈라디아서를 잘 묵상해 오셨다면 그렇지, 구원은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이야 라고 다 동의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원 이후에 우리의 삶, 즉 거룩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거룩은 은혜로 이루는 것입니까? 아니면 노력으로 이루는 것입니까?
바울은 이에 대해서 구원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듯이 거룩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후의 평생의 삶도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즉 은혜로 구원받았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3절에서는 그렇게 은혜로 구원받았던 그들이 육체로 마치려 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글 성경에서 육체로 번역된 단어를 영어 성경인 NIV에서는 인간의 노력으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구원은 은혜로 받은 줄을 알면서 이후의 삶은 자기의 노력과 의지로 거룩을 이루려고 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선포하기를 우리의 구원도 은혜로 받았듯이 이후의 거룩한 삶도 오직 은혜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더 살펴보겠지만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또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지 못하는 이유는 단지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따라서 더 열심히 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의 실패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함으로 성장하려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듯이 우리의 삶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고 의지하며 그리고 힘입어 살아갈 때만 우리의 성장과 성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 안산중앙교회는 가만가만 묵상훈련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가만가만 묵상을 나누었던 저와 그리고 우리 이완 집사님의 묵상 내용을 보면 공교롭게도 그 묵상의 주제가 화, 그러니까 분노에 대한 묵상이었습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분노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저 단순하게 주님, 제게 분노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제하여 주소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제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됩니다. 그보다 우리는 이 그 분노의 감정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져와서 그 분노의 뿌리에 무엇이 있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 분노와 원망의 뿌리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내 계획과 생각대로 내 삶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 기대와 소망대로 성취되지 않을 때, 그때 우리는 사람에게 분노하든지 하나님께 분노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계획, 내 생각, 내 기대, 내 소망이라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결국 내 인생의 주어가 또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분노의 감정이라는 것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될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내 생각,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내 계획, 하나님의 소망이 아닌 나의 소망이 앞설 때 우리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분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우리 인생의 주어가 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우리 인생의 주어가 내가 아닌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함으로 성장하는 비결은 자신의 행위에 의지하지 않고 계속 의식적으로 그리스도께만 의지하여 받아들여지고 또 완성되어 갈 때, 그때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요즘 저의 삶에 갑자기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생겼는데 그게 바로 사택 문제입니다. 지난 주일에 재직회를 통해서 이제 사택을 매입하기로 결정하고 사택을 구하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전에는 제가 아무 관심이 없었는데 이 일 때문에 이 부동산 사이트에 들어가서 교회 근처에 어떤 집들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과정에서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라는 것이 얼마나 철저하게 돈의 논리에 지배되어 있는지를 정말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이트에 올라온 매물들을 보니까요, 돈을 들이는 딱 그만큼, 딱 그만큼만 돈에 맞는 평수, 돈에 맞는 시설이 갖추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계속 사이트에 올라온 집들을 구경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더 좋은 집이 보이고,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더 좋은 집이 보이고, 그리고 거기서 더 조금만 올라가면 훨씬 더 좋은 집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더 좋은 집이 보일 때마다 집에 대한 더 저의 욕심과 집착도 따라 올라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 제 스스로가 위험할 만큼 평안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이 집에 대한 욕심과 집착이 위험 수위에 도달했다는 것이 깨달아지는 그 즉시 저는 더 이상 인터넷 사이트를 보는 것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결단했습니다. 이 모든 사항을 운영위원회에 맡기고 그분들을 통해 주시는 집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주신 최고의 집으로 알고 순종하자. 그리고 그 대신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 전하는 내게 맡겨진 사역에만 집중하자. 그렇게 제가 원래 있어야 될 그 은혜의 자리로 돌아와 내가 아닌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게 되니까 다시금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이듯이 이후에 우리의 삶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삶 속에 적용하며 실천하려고 할 때 그때 비로소 성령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으면서 거룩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려고 하진 않습니까? 지금 나의 분노의 뿌리에 무엇이 있습니까? 복음을 나의 삶에 날마다 적용하여서 내가 아닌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바울은 우리의 구원도 또 우리의 거룩도 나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달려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6절 이하의 말씀에서 그 은혜로 사는 삶의 대표적인 예로 아브라함을 소개합니다. 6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자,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것을 그의 의로 정하셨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정하셨다라는 말의 뜻은 의롭게 여겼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의로워졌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운 자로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속사로 성경을 읽으면서 알게 된 이 아브라함의 진면목이 어땠습니까? 그가 정말로 특별한 사람이었습니까? 구원받은 이후에도 그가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그는 구원받았을 때나 구원받은 이후에나 늘 한결같이 찌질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섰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약속을 주셨는데도 아내를 두 번이나 누이라 속이고 팔아먹고 또 첩을 들여서 육적 후손을 낳고 또 그 자녀를 쫓아내고 정말 아브라함은 말도 못하게 찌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찌질한 인생이었던 그가 다만 하나님을 믿기만 했더니 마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무 흠도 티도 없는 온전한 사람인 것처럼 그를 여겨주시고 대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바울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된 것은 그가 노력하여 의를 이룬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말하는 의로 정하셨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마틴 루터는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의 상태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인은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더 괜찮은 사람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한 번도 의인인 적이 없었듯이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절대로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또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의인이라고 여겨주시고 받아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시고 우리를 그의 자녀로 받아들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의 공급이 있기에 그는 마침내 영적 후사를 낳고 그 영적 후사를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구원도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의 삶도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그 은혜의 복음에 붙들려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마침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영적 후사를 낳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한번 질문해 봅니다. 아브라함처럼 나도 은혜가 아니면 찌질한 인생일 뿐임을 인정하십니까? 내가 이만큼 살아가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습니까? 아브라함을 변화시키신 하나님께서 나도 내 가족도 우리의 지체들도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복음대로 믿고 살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7월 8일 보석상자입니다. 나에게 고통을 주는 자는 나를 훈련시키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고 깨닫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후의 평생의 삶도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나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가 절대로 거룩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바울의 복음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단 하루도, 아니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길이 없는, 가망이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주의 은혜가 필요하고 매 순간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믿음을 의지함으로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는 아름답고 놀라운 거룩의 은혜, 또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